일본 공연장의 공기가 한순간 달라지는 때가 있습니다. 소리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 움직일 때, 환호가 파도처럼 번지고도 다시 되돌아와 더 큰 물결을 만들 때, 도쿄 국제포럼의 그 밤이 정확히 그랬습니다. 마지막 앙코르가 끝났는데도 객석 조명이 꺼지지 않았고, 사람들은 십 분 넘게 일어서서 손바닥이 아플 때까지 박수를 쳤습니다. 누군가는 울었고, 누군가는 웃었고, 누군가는 양손으로 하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입을 모아 내뱉은 단어는 생각보다 단순했습니다. 반했어요. 화려한 수식 대신 딱 한마디. 그런데 그 한마디가 열도를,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던 트로트의 경계를 조용히 뒤집었습니다. 한국에서 이미 무대 위에 뽕신이라 불리는 진해성은 일본에서도 고음과 꺾기의 카리스마로 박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일본 팬들이 사랑에 빠진 순간은 노래가 끝난 뒤에 찾아왔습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와 객석 끝까지 달려가 손을 잡아주고 통역사를 물리치며 서툰 일본어로 바리가토, 정말 고맙습니다를 반복하던 그 장면? 마이크 없이, 음악 없이, 사람으로만 서 있던 그 순간에 공연장의 천장에 부딪힌 건 노랫소리가 아니라 겸손이라는 울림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났는데 진짜 음악이 시작됐다고 현장에 있던 팬들은 그 밤을 그렇게 기억합니다. 다음 날 아침 일본 대형 포털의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는 특이한 키워드가 올랐습니다. 가수 이름 뒤에 붙은 단어 하나, 인성. 기교나 비주얼이 아니라 사람됨이 트렌드의 맨 위에 올라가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현지 마케팅 디렉터는 삼십 분짜리 쇼케이스로 이 정도의 자발적 확산은 이십 년 동안 본 적이 없다고 혀를 내둘렀고, 에스엔에스에는 한국어 해시태그 샵사인 반했어요가 번역도 없이 그대로 퍼져나갔습니다. 댓글에는 일본어, 한국어, 영어가 한 줄에 섞였고 자발적 번역러들이 실시간으로 의미를 달아주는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언어를 건너뛰어 마음이 먼저 전달되는 조금은 낯설고 무척은 반가운 속도였습니다. 사실 이번 일본 일정은 계획표에 길게 박힌 투어가 아니었습니다. 한일 가왕전 여운이 채 가시기 전 한일 문화 교류 프로그램 녹화를 겸해 급하게 날아온 출장에 가까운 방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사카 공항에 내리자마자 그가 스태프에게 건넨 첫 문장은 뜻밖이었습니다. 대기실보다 팬 줄부터 가면 안 될까요? 가을비를 맞으며 홀 밖에서 기다리던 팬들 사이로 들어가 춥지 않아요. 라고 묻고는 자신의 무대용 재킷을 벗어 어깨에 덮어줬습니다.
그 짧은 장면이 기자의 휴대폰에 담겨 한 시간 만에 수백만 조회를 넘기며 뉴스로 번역됐고, 그날 밤 일본 트위터에는 이런 친절은 계산으로 할 수 없다는 글들이 줄지었습니다. 현지 평론가 사카모토 미요는 칼럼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진해성은 무대 위에 서면 신처럼 노래하고 무대를 내려오면 친구처럼 다가온다. 우리는 신에게 박수를 보냈고 친구에게 고개를 숙였다. 동양의 오래된 미덕은 설교가 아니라 습관에서 드러난다고들 합니다. 그가 무대를 마치고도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일본어 존댓말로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라고 인사하는 걸 본 통역사는 이렇게 말끝을 정중하게 마무리하는 한국 가수는 드물다고 했습니다. 녹화가 길어질 걸 걱정해 본인 출연료 일부로 도시락을 추가 주문해 동료들과 나눠 먹게 했다는 후일담이 알려지자 도시락 가게에는 하루에 수백 통의 문의 전화가 쏟아졌습니다. 메뉴판엔 해성 벤토가 생겼고 리뷰에는 맛있었다보다 그의 마음이 느껴졌다는 말이 더 많이 달렸습니다. 공연 시장의 반응은 숫자로 증명됐습니다. 도쿄 첫 단독 콘서트 예매 오픈과 동시에 서버가 두 차례 멈췄고 가장 비싼 브이아이피 좌석이 가장 먼저 사라졌습니다. 트로트는 중장년의 음악이라는 낡은 고정관념은 예매 페이지에서 맥없이 무너졌습니다. 교복 차림의 셀카 인증, 양복 차림의 퇴근길 인증, 엄마 손을 잡은 초등학생의 손편지 인증이 같은 타임라인에 함께 올라왔습니다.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었다. 그 사람이 보고 싶었다. 일본 팬들의 리뷰는 이 대목에서 이상할 만큼 한 목소리였습니다. 정작 당사자는 화려한 수식에 고개를 젓습니다. 기자회견에서 그는 저보다 훨씬 대단한 선배님들이 많다. 저는 아직 올라갈 계단이 남았다고 했습니다. 무대에 서기 전이면 지금도 손바닥에 땀이 난다며 솔직하게 떨림을 말했고, 그래도 팬들이 눈을 마주쳐주면 한 번 더 올라갈 용기가 생긴다고 덧붙였습니다. 그가 구십 도로 허리를 숙이는 순간 플래시가 연속으로 터졌습니다. 유행은 번역이 필요하지만 예의는 번역이 필요 없다는 걸 모두가 아는 얼굴이었습니다. 예능은 어떨까요? 일본 녹화 현장에서 즉석 퀴즈에서 오답을 맞고 벌칙으로 모답 노래를 불러야 했던 장면이 화제가 됐습니다. 그는 모답도 정답처럼 부르겠다며 가성을 올렸고 옆자리 엠씨가 무릎을 치며 웃었습니다. 편집실에서는 이 장면은 자르지 말고 통으로 내보내자는 결론이 내려졌고 티저가 공개되자마자 현지 동영상 플랫폼 실시간 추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노래를 시작하면 예능이 되고 예능을 시작하면 공연이 되는 묘한 현상. 기쯤 되면 포맷이 사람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포맷이 되는 셈입니다.
팬덤의 움직임은 조직적이면서도 따뜻했습니다. 일본 현지 팬카페 해성런은 개설 몇 달 만에 수십만 회원을 바라보는 속도로 커졌고 매일 밤 아홉 시에 같은 곡을 동시 스트리밍하는 아홉 시의 기적 캠페인이 시작됐습니다. 목표는 명확합니다. 일본 주요 음원 차트에서 한국 트로트 최초의 일 위. 우리가 해낸다면 그것은 그의 겸손 덕분이라고 쓰는 댓글이 상단에 고정되었고 한국 팬들과 일본 팬들이 서로의 언어로 응원 멘트를 번역해 붙였습니다. 누군가의 노래가 누군가의 일과가 되고 그것이 다시 누군가의 공부가 되는 순환. 덕질은 이렇게 문화가 됩니다. 물론 일정은 빠듯합니다. 방송 녹화와 콘서트 투어를 병행하느라 한국과 일본을 수십 차례 오가는 스케줄이 잡혔습니다. 체력을 걱정하는 질문에 그는 팬들이 에너지를 주니까 괜찮습니다라고 웃었습니다. 오사카성 야경보다 환한 미소라는 댓글은 과장이 아닌 듯했습니다. 그 미소가 담긴 사진 한 장이 열흘 만에 천만 회를 넘겼으니까요. 콘서트 현장에서는 공연 끝난 뒤에도 로비에서 오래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포토월 앞에서 기다리는 팬들을 향해 손을 흔들며 집에 가는 길 조심하세요라고 일본어로 말하는 루틴. 누가 시킨 적 없는 루틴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결국 사람의 얼굴을 만듭니다. 한국 언론은 그의 행보를 두고 K트로트 삼 점 영의 교과서라고 부릅니다. 음악, 사람, 예능 세 가지 축이 균형을 이룬 모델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교과서라는 단어가 주는 딱딱함과 달리 현장에서 느껴지는 감도는 촉촉합니다. 그가 만든 장면들은 늘 같이라는 단어로 수렴합니다. 같이 부르고, 같이 웃고, 같이 인사하고, 같이 떠납니다. 그래서인지 일본 방송사에서는 다음에는 예능 고정으로 모시고 싶다는 러브콜이 이어지고 공연 업계에서는 문화친선 대사라는 말까지 꺼냅니다. 국경을 건너는 건 항공권이 아니라 태도라는 걸 그는 몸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무대 뒤편의 디테일은 더 말이 많습니다. 그는 리허설 전에 발음 표기를 빽빽이 적어 놓은 작은 메모를 꺼내 일본어 인사말을 여러 번 반복해 읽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잠깐 멈추고 팬들의 이름을 두 번 불러보자라고 스태프와 약속합니다. 팬 사인회에서는 이름 철자를 다시 확인하고 틀릴까봐 미리 손글씨 연습을 합니다. 현지 스태프에게는 한국식 다과가 담긴 작은 선물 봉투를 건네고 일본 팬에게는 한국에서 가져온 조그만 부적을 건강하셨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건넵니다. 무대는 기적처럼 보이지만 기적은 대개 작은 준비의 누적입니다. 준비가 정성이 되고 정성이 결국 운을 만듭니다.
그를 향한 호기심은 이제 사람 자체에 머뭅니다. 예능에서는 무슨 모습일까? 라는 물음은 그 사람은 어디서든 그 사람일 것이다라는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나, 말할 때나, 사인을 할 때나, 인사를 할 때나 같은 온도, 같은 눈빛, 같은 속도. 이 일관성은 전략이 아니라 성품에서 나옵니다. 일본 팬들이 유난히 좋아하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무대막이 오르기 전 그는 늘 같은 크기로 두 손을 모으고 짧게 고개를 숙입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기도라고 부르고 누군가는 다짐이라고 부르지만 어쩌면 그것은 자신이 어디에서 왔는지 잊지 않겠다는 약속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일본이 사랑한 건 장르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트로트라는 음악은 형식일 뿐 그 형식 안에 무엇을 담느냐가 본질입니다. 진해성은 자신이 가진 가장 한국적인 정서, 사람을 향한 예의, 정직한 태도, 공손한 말투를 그대로 담아 해외 무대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일본에서 낯설지 않았고 그의 인사는 일본에서 특별했습니다. 무대를 내려올 때마다 그는 구십 도로 인사합니다. 그 인사를 본 스태프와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입니다. 그것은 패배의 제스처가 아니라 존중의 언어입니다. 존중이 전염되는 풍경만큼 아름다운 건 많지 않습니다. 이제 도쿄, 오사카, 나고야, 후쿠오카로 이어지는 라인업이 공개되었습니다. 예매 페이지엔 새로운 공지 하나가 눈에 띕니다. 공연 종료 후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많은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부담스러운 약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해온 모습들을 보면 과장이 아닙니다. 매 공연 후 로비로 향하는 발걸음, 새벽 비행을 앞두고도 남는 시간까지 사인을 해주는 손, 먼 데서 온 한 사람을 위해 두 번 이름을 불러주는 배려. 일본 팬카페에는 이런 후기들이 매일 올라옵니다. 그 사람을 보고 있으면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진다. 팬심은 때로 가장 실용적인 동기부여가 됩니다. 한일 톱텐쇼 시즌 이의 편집본이 곧 공개됩니다. 예고편의 마지막은 이 대사로 끝났습니다. 한국어로든 일본어로든 마음은 똑같다고 믿습니다. 제 노래가 그 마음에 닿았다면 저는 이미 충분히 행복합니다. 그는 말하고 구십 도로 인사합니다. 화면이 어두워지고 자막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은 아마도 익숙할 겁니다. 공연장 밖으로 쏟아져 나오는 사람들, 서로를 향해 반했어요라고 말하는 표정들, 누군가가 누군가의 등을 살짝 밀어주며 흘리는 작은 웃음. 종이 울리듯 번지는 그 웃음 속에서 우리는 왜 음악을 사랑하는지 다시 떠올립니다.